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요, 2024년도 감평사 경제학 기출문제 36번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보시면은요, 여러분, 아래에 폐쇄경제 하에서 ISLM 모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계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IS 곡선을 도출해낼 수 있고요. 실질 화폐 수요 함수에서 LM 곡선을 도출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엇을 보는가 봤더니 중앙은행이 현재 균형이자율 뭐 계산해야 되겠죠. 근데 그거보다 5만큼 높은 긴축적 통화정책을 실시하여, 여러분 긴축적 통화정책을 실시하면 ISLM이기 때문에 지금 LM 곡선이 좌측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그럼 이자율이 올라가면서 민간의 투자가 줄어들어서 국민소득이 줄어들 거예요. ISLM 그래프 살짝 떠올리시고요. 자, 근데 현재 명목 화폐 통화량이 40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과 같은 새로운 상황이 되기 위해서는 명목 화폐 통화 공급량이 얼마나 줄여야 되겠는가? P는 1이고. 여러분 한번 여기 살짝 볼게요. 지금의 상황을 봅시다. 얘가 IS 곡선이고요. 도출해야 돼. 정의 있긴 하지만 LM이 이렇게 있습니다. LM이 이렇게 있는데 요게 이제 화폐 공급이 M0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IS고요. 여기가 Y라는 국민소득, 이자율 이렇게 세팅이 되겠죠. 자, 지금 뭘 얘기하는 거냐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LM 곡선이 좌측으로 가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게 화폐 공급이 이렇게 감소하겠죠. 자, 그럼 균형점이 A점에서요, B점으로 가게 될 건데 지금 요거 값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B점일 때 이자율이 어떻게 된다? 예, 이전보다 5만큼 올라가도록 하는 이 통화량을 구하세요. 이 뜻이에요. 자, 그래서 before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상황을. Before IS식은 어떻게 돼요? 이거죠. R은 120 마이너스 5Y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LM이잖아. 근데 여러분 LM은요, 화폐 수요와 화폐 공급인데요. 원래 이렇게 쓰죠.
화폐 수요는 이렇게 쓸게요. 근데 아시다시피 P가 1이기 때문에 그냥 요거는 화폐 공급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 그리고 얘는 3y-r 이렇게 돼 있습니다. 따라오셨죠? 자, 그러면 먼저 통화량이 지금 현재 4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40이고 물론 얘는 그냥 1이라고 해서 우선 빼는 거예요. 자, 요거 두 개 균형국민소득 어떻게 되는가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요 R을요 여기다 집어넣을까요? 자, 그러면 40은 3y 마이너스 R이 들어가요. 120 플러스 5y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얘가 넘어가면 160이겠죠? 160은 8y. Y 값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20 이렇게 되겠죠? 20. 그래서 여기 A에 해당하는 균형국민소득이 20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균형국민소득이 20이니까 요 값을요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까요? 20. 그러면 5 곱하기 20은 100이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자율도 20 이렇게 되겠네요. 20. 됐죠? A.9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변화 후 애프터를 한번 살펴볼게요. 애프터. 자, 애프터 상황에서는요, 여기 보시면 균형 이자율을 이전보다 5만큼 높인다고 했으니까 얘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25가 되겠죠? 이렇게. 오케이? 그럼 요 25를요, B점을 찾으면 되는 거니까 25를요, 요 IS식은 변하는 게 없잖아요. 그러면 요 25를 여기다 집어넣어요. IS는 변하는 게 없으니까 25를 집어넣게 되면 5y 하면 120-25 이렇게 되니까요. 175에서 나눠서 계산하면 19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하면 지금 B점 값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었어요. B점이 새로운 균형점인데 B점은 Y는 19가 되겠고요. R은 5만큼 올라가서 25일 때가 되는 것이죠. 1대. 자, 그때 여기 나와 있는 요 LM식 요거 있잖아. 요걸 찾아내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뭐 하는 건지 아시겠죠? 그럼 새로운 LM식 하면 요거 화폐 공급 LM식 어차피 1이니까 화폐 공급이 얼마냐 이거를 찾는데요. 여기 3에다 요걸 집어넣어야지. 3에다가 19 집어넣고요. 마이너스 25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예. 자, 그래서 그때 M1 값은 통화량이 얼마가 되겠니? 라는 것이고요. 요거 정리하시게 되면 얼마야? 네, 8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요. 취지 이해 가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주 기초적인 문제는 ISLM식을 도출해라. 그래서 A점이라는 균형 이자율과 균형 민소득을 구해라. 통화량이 이렇게 8만큼 감소해서 원래 40이었었는데 아, 여기 8이 아니고 여기 보시면 얼마나 감소했습니까 하면 32 이렇게 돼야겠죠. 32. 그래서 원래 40이었었는데 32로 8만큼 감소하는 건데 32가 되었을 때, 그랬을 때 새로운 균형점은 뭐가 되겠니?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보통 그걸 물어보는데 너무 그런 문제들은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꾸로 균형점을 네가 구해서 자, 요 상황이 되었을 때 통화량이 얼마나 되었겠니? 뭐 여기 보시면 32 이렇게 하면 아, 그래서 얼마나 줄었겠니? 이전보다 8만큼 줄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시겠죠? 예, 취지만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37번. 한국과 미국의 햄버거 가격이 우리나라에서는 5,000원이래요. 이게 우리나라 가격, 햄버거 가격이니까 구매력 평가설이죠. P, P, P라고 쓸게요. 미국에서는 5달러네요. 이렇게 5달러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의 가격으로 5,000원, 5,000원 이렇게 씁시다. 요거는 미국의 달러 가격으로 했을 때 5달러, 요거랑 두 개가 같게 됩니다. 자, 그러면 구매력 평가설에 따랐을 때는요, 1달러의 가격이 얼마예요? 1,000원이죠. 1,000원, 1달러 이렇게 됩니다.
이해 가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상품의 구매력을 가지고 나타내는 약간 느낌이 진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완전 경쟁 하에서 장기적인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이쪽으로 수렴해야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우선 기억 보시면 현재 구매력 평가 환율은 1달러당 1,000원이다. 이거 맞네요. 그냥 요거는 그대로 맞고요. 오케이. 자, 근데 현재 시장에서 환율이 얼마니? 라고 봤더니 1,100원이래. 1,100원이고 1달러래요. 요렇게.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가는 게 앞으로의 미래의 지향점이야. 그럼 현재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원래 1달러를 구입하려면 1,000원을 줘야 되는데 지금 1달러 구입할 때 1,100원을 줘야지 구입할 수 있는 거야. 시장에서 환전할 때. 그 뭐야, 저거 원래는 1,000원 주면 되는데 이렇게 되니까 야, 달러 가격이 지금 생각보다 비싸네? 이거요. 달러의 가격이 환율이라고 그랬죠? 환율이 고평가되어 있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고평가되어 있네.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달러의 가치가 고평가되어 있다는 얘기는 우리나라 원화의 가치로 따지면 원화는 달러의 가치에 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저평가되어 있어. 이렇게요. 오케이? 그럼 장기적으로 갔을 때 어떻게 해요? 달러의 가치는 떨어지게 되고 원화의 가치는 올라가겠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장기적으로, 그래요. 장기적으로 구매력 평가설이 성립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햄버거 가격과 환율이 변하지 않는다면, 이게 변하지 않는다면 장기적으로, 여러분 여기 다시 볼게요. 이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상품의 가격은 미국 상품의 가격에다가 환율 해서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이해 가시겠죠? 자, 그런데 이게 지금 너무 고평가돼 있어서 얘가 내려가야 돼. 이게 내려가야 되는데 이게 내려가서 이쪽이 내려가야지 요게 우리나라 요게 이퀄이 되는 거야. 지금 현재 요거보다 고평가돼 있으니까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려가지 않아.
여기 다시요. 표현이 조금 약간 만만치는 않습니다. 햄버거 가격과 미국의 햄버거 가격과 미국의 햄버거 가격 5달러 그대로고요. 이 숫자로 해도 되는데 정신없어요. 그러니까 숫자로 하지 마시고 얘가 고정돼 있어. 내려가야지 균형이 되는데 안 내려간다 이겁니다. 이해 가세요? 그럼 이거 어떻게 내려가야 되는데 얘가 올라갈 수밖에 없지. 그렇잖아요. 이게 상대적인 교환 비율이기 때문에. 그래서 장기적으로 한국의 햄버거 가격은 상승한다. 이렇게요. 구매력 평가식을 써놓으신 다음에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자, 그래서 요 니은은 맞게 되는 것이고요. 다음에 디귿 볼게요. 위에랑 똑같아요. 현재 환율이 1100달러, 원달러당 1100원인데 구매력 평가설이 성립하게 되는데 한국과 미국의 햄버거 가격이 변하지 않는다. 얘네 둘이 가만히 있으면 얘는 당연히 환율은 내려간다 이렇게 해야죠. 상승한다가 아닙니다. 하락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약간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도 출제하신 분이 좋으신 분이어가지고 보기 지문이 한 3개밖에 없잖아. 그 중에서 고르시오 하는 거니까 약간 시간 부담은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3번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볼게요. 자, 38번 문제 좀 봅시다. 거시경제학과 관련한 경제학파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고전학파가 있고요. 대공황 이후에 케인즈 학파가 등장을 했죠. 그래서 이제 케인즈 학파가 계속 득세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1960년대 이렇게 될 때 고전학파의 뒤를 잇는 통화주의, 밀턴 프리드만을 중심으로 한 통화주의가 등장합니다. 통화주의는 단기와 장기, 적응적 기대 가설을 얘기하죠. 이렇게 가다가 아시겠지만 여기 새로운 시대를 지나가게 됩니다. New! 이 세자를 거치게 되면서 통화주의는 새고전학파가 되고요. 케인즈 학파는 이 세자에 뭐가 담겨 있습니까? 세자에 맞아요. 먼저 첫 번째는 합리적 기대가 담겨져 있고요. 합리적 기대. 그리고 미시적인 최적화 원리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합리적 기대, 최적화 이거를 무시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케인즈가 주춤대다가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요. 받아들여서 얘네들도 새 케인즈 학파 이렇게 됩니다. 세 자는 둘 다 달고 왔는데 그래도 케인즈 학파가 완전히 무너진 건 아니고 여기 나와 있는 합리적 기대랑 최적화는 뭐 니네만 쓸 게 아니라 우리도 쓴다. 사람들이 합리적으로 행동하는 건 경제학의 기본 원리 아니야? 근데 시장의 가격이 경직적이어서 정부 정책은 효과가 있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큰 정부 이렇게 얘기하고요. 새고전학파는 아니야. 가격은 신축적이야. 신축적으로 조정이 되기 때문에 정부는 적극적으로 개입할 필요가 없어. 작은 정부 이렇게 끌고 가게 되죠. 흐름 이해 가시죠? 네. 우선 1번 볼게요. 새케인즈학파는 예, 맞습니다. 단기라는 게 뭐냐면 가격이 경직되어 있는 상황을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립스 커브가 수직이 아니라 우하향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거는 뭐 고전학파 이쪽과도 기대부가 필립스 곡선과도 마찬가지인데 실업률과 인플레이션 할 때 요게 단기의 필립스 커브, 오케이? 요게 장기의 필립스 커브 이렇게 얘기합니다. 단기는 우하향합니다. 장기가 수직이고요. 오케이? 다음 2번 볼게요. 새케인즈학파는 가격의 신축성은 고전학파라니까 이해 가시겠죠? 다음 3번. 자, 새케인즈학파는 단기의 화폐 중립성은 고전학파라니까요. 이 작은 정부 강조하는 이 고전학파는 여전히 똑같습니다. 이 경기 변동이라는 게 균형 상태가 또 다른 균형 상태로 변하는 것이다 라는 균형을 강조하고요. 이 고전학파의 계통하고 똑같죠. 고전학파가 기역이니까 기역 똑같이 봐서 공급을 중시 여깁니다. 오케이? 그리고 물가는 어떻게 결정됩니까? 하면 그게 화폐의 중립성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MV는 PY죠. 그러니까 정부가 뭔가 통화량을 막 돈을 찍는다 해서 뭐 사과나무에서 뭐 사과가 막 열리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 오케이? 자, 다음 4번 실물적 경기 변동 이론 맞습니다. 주로 이제 새고전학파가 주장하는 이 균형을 강조하는 경기 변동 이론인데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요거요. 루카스의 MBC라 할까요? Monetary Business Cycle. 오케이? 또 하나 뭐 있어요? 프레스캇 키들랜드의 RBC가 있습니다. Real Business Cycle. 요렇게요. 자, 그런데 요거는 화폐에 예상하지 못한 충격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고 요거는 실물적인 충격 때문에 발생한다. 이렇게 되죠. 자, 경기 변동에서 소비의 최적화, 예, 이거 그대로 따라옵니다. 세자가 들어가 있는 새고전학파이기 때문에 4번이 맞고요. 새고전학파는 메뉴 비용, 아니요, 여러분. 메뉴 비용이라는 것은 이거잖아. 맨큐라는 교수가 얘기했는데 요거요. 가격이 경쟁적인 이유 아시죠? 명목 변수, 명목 가격, 명목 임금, 실질 임금, 실질 뭐 그 다음에 가격 이런 것들 보셔야 되는데 주로 메뉴 비용, 메뉴판을 가는데 비용이 발생하게 되니까 가격이 경쟁적이다. 예, 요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새 케인즈 학파가 주장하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답은 4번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정도 보시고요. 자, 다음에 39번 문제 좀 볼게요. 계산 문제인데 만만치는 않아요. 근데 딱 봐도 정신이 없는데요. 숫자를 통해서 그냥 가상적인 예를 적용하시면 제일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죠. 15세 이상 인구 중에서 이렇게요. 일할 의사가 없는 사람, 비경활 인구라 했죠. 일할 의사가 있는 사람, 경제활동 인구고 그 중에서 취업자와 실업자 이렇게 나눠집니다. 요게 경제활동 인구라는 거 잘 아실 거죠. 이렇게. 오케이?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황에서 정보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T시점의 실업률은 10%인데 경제활동 참가율이 50%래요. 이 전체가 100 중에서 절반이 경제활동에 참가해. 우리 100으로 해도 되는데 1000으로 합시다. 1000으로 해야 좀 계산이 좀 편하니까. 500명 있고요. 오케이? 경제활동 참가율이 50%니까 이거 두 개 합쳐서 2 플러스 U가 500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2 플러스 U가 500명이다. 이렇게요. 여러분, 그 중에서 실업률이 10%래. 실업률은 어떻게 구합니까? 실업률은 2 플러스 U 중에서 이게 경제활동 참가자 수 중에서 실업자 수. 오케이? 이게 얼마라고? 10%, 0.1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몇 명이에요? 여기가 500이니까 거기서 10% 해서 50명. 여기는 450명. 이렇게 되는 거죠. <coughs> 따라오셨죠? 자, 이렇게 현재 배치가 돼 있고 실업률은 10%인데 그 다음 기에 이러한 변화가 생겼대요. 자, 한번 살짝 볼게요.
먼저 실업자 중에서, 실업자니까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야. U50명 중에서 취업에 성공하는 비율이 20%래. 여기서 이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갑니다. 몇 명이 이동을 하겠습니까? 20%니까 그치, 5, 20, 10명 이동합니다. 이쪽으로 이동을 하고요. 그리고 아예 구직을 단념해서 비경할 인구 이쪽으로 가는 사람도 있겠죠. 우리가 실망 근로자 이렇게 표현하죠. 얼마나 갑니까? 5% 가게 됩니다. 10% 가게 됩니다. 그러면 50명에서 10%니까 5명이 이렇게 이동을 하겠죠. 이해 가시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 취업자 중에서 직장을 잃어서 구직 활동을 하는 실직되는 사람 수야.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사람 수입니다. 어떻게 된다? 1%니까 450명 중에서 1% 이렇게 되면 4.5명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이해 가시겠죠? 그리고 비경할 인구 중에서 구직 활동을 시작하는 사람들 수가, 이제 구직 활동을 시작하는 거니까 이제 아직 취업을 한 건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는, 색깔 다르게 할까요? 1% 500명 중에서 5명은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실업률을 새로운 상황에서 실업률을 구하세요 <coughs> 라고 하면은 여기 전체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실업률 구할 때 2 플러스 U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다 쓸까요? 여기서 5명이 1, 2 가고 5명이 1, 2 갔어요. 그러면 여기 비경할 인구 500명은 그대로죠. 여기 경제활동 인구 얘도 그대로 500명은 변하지 않습니다. 일부러 문제를 조금 어렵진 않게 하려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쪽에다 정리를 다시 하게 되면 여기 분모에 해당하는 2 플러스 6은 그대로야. 그래서 500명 그대로 있고요. 요 위에가 오케이? 그 다음에 실업자 수를 봐야 되는데 요거는 상쇄되니까 의미가 없어요. 지울게요. 약간 작게 해서 지울게요. 이렇게 지울게요. 요거 지울게요. 그러니까 얘는 상쇄돼서 의미가 없고, 여기 보세요. 10명이 빠져나갔습니다. 여기 40명 될 거 아니야? 4.5명이 왔습니다. 그럼 얼마가 돼? 그치. 40 이렇게 쓸까요? 50명에서 빼기 변화한 과정을 살짝 쓰면 10명이 나가고 4.5명이 들어오면 44.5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 500분의 44.5 하니까 8.9%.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거 할 때 뭐 원래 뭐 2에서 0.1이 증가하고 이렇게 하면 그 이제 정석으로 푸는 건데 주관식일 땐 그렇게 하면 좋겠지. 근데 객관식에선 답을 빨리 찾는 게 좋은 거니까 100명으로 해도 돼요. 근데 여기 좀 4.5 이런 게 나와 가지고요. 그래서 1000명으로 이렇게 계산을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정도 정리하시고, 자, 다음에 40번. 모든 사람들이 화폐를요, 현금으로 보유하거나, 이게 M이야. 이게 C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요구불예금과 저축성 예금, 이거 두 개 합쳐서 우리가 D라고 볼 수 있어요. 예금, deposit 이렇게 해서. 오케이? 자, 은행의 지급준비율은 요구불예금과 저축성 예금에 대해서 동일하게 10%다. 우리 요거 Z라고 쓸까요? 지급준비율은 0.1 이렇게 쓰시죠. 통화승수를 구하세요. 예, 이거 공식에 대입을 하는 거죠. 여러분, 통화승수 어떻게 구합니까? 두 가지 공식이 있죠. 원래는 현금 예금 비율이 있으면 이런 식의 공식을 사용하고요. 근데 여기처럼 화폐 대비 이렇게 나와 있으면 요거 어차피 똑같은 건데 이걸로 하시죠. 현금 보유 비율 1-C의 지급준비율분의 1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기 나와 있는 현금을 얼마나 보유합니까? 25% 보유하니까 0.25. 오케이? 0.25도 좋지만 그냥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4분의 1이 더 낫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얘도 4분의 1 이렇게. 지급준비율은 얼마요? 저기 0.1, 10분의 1 이렇게 쓸게요. 그러니까 소수점이 편하면 그렇게 하세요. 근데 때로는 분수로 하는 게 편하기도 해요. 다시 정리해 볼까요? 4분의 1 더하기 얘 4분의 3이죠. 4분의 3 곱하기 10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요거 계산하기 위해서 여기다 10을 곱해줄게요. 40분의 10 이렇게 됩니다. 그럼 40분의 여기 보시면 4분의 1이니까 1에다가 4분의 3, 40분의 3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걸 정리하면 40분의 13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40분의 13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시게 되면 13분의 40 이렇게 요걸 이제 살짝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3.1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오케이? 이거는 공식을 암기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현금 보유 비율이 작을수록 지급준 비율이 작을수록 통화승수는 커진다. 예, 거기에 초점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24년도 감평사 기출문제 풀어봤는데 문제를 빠르게 빠르게 넘기시면서요. 자꾸 복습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좀 웃기긴 하지만 아, 이런 문제가 나왔지, 이런 문제가 나왔지, 그렇게 좀 눈에 익히시게 되고 그래야 좀 자신감이 생겨요. 그 다음에 그거는 이제 짧게 짧게 복습하시고요. 문제를 천천히 풀면서 답까지 내는 것까지 하시긴 해야죠. 그래서 부단한 연습이 여러분들의 실력과 실수를 줄일 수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네, 여기까지 하고요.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